예, 안녕하세요. JW 한장원 강사입니다. 오늘은 정말 정말 짧은 걸 배워볼 거예요. 뭐냐면 스냅 기능이라는 거예요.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냅 기능은 자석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바로 가시죠. 자, 스냅 기능을 설명하기 위해 제가 레이어도 가져다 놓고 잘라 놓기도 했습니다. 자, 스냅 기능은 자석 기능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이 레이어를 이동할 때, 자, 여기 정확히 맞추기가 정말 힘들 거예요. 하지만 이동과 동시에 Shift를 꾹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레이어가 레이어 끝에 붙게 됩니다. 이게 스냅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레이어를 이동할 때도 그냥 이동하는 게 아니라 Shift를 누른 상태로 이동하게 되면은 스냅 기능이 발동해서 레이어 끝에 이렇게 붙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요. 스냅 기능은 이렇게 레이어에도 작용을 하고요. 타임라인 바에도 작용을 합니다. 자, 타임라인 바를 이동할 때 여기에 정확히 두고 싶어요 할 때 Shift를 누른 상태로 이동을 하게 되면은 레이어 끝에 착 달라붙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Shift를 눌러서 하게 되면은 레이어 끝을 이동하기가 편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작업 영역에도 이렇게 스냅 기능을 적용시킬 수가 있어요. 작업 영역 끝을 잡고 Shift를 꾹 누른 상태로 이렇게 가져다 대면은 레이어 끝에 작업 영역이 이렇게 딱 붙게 되는 걸 보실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스냅 기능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근데 굳이 왜 스냅 기능을 써야 되냐? 자, 이걸 보세요. 레이어를 스냅 기능을 안 쓰고 이렇게 배치를 할 때 이런 빈 공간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빈 공간 같은 경우에는 애프터 이펙트에서 검은 화면으로 보이게 돼요. 이걸 프레임이 튀었다 그래요. 그럼 재생을 해보게 되면은 가다가 이렇게 검은 화면이 보이게 되죠. 이런 식으로 이 검은 화면이 거슬리기 때문에 스냅 기능으로 쉽게 레이어 끝에 맞춰서 없애주시면 됩니다. 레이어끼리의 공간을요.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스냅 기능에 대해서 배웠고요. 다음 시간에는 진짜로 영상 편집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끝! 이만!